야, 너 너구리니? 너 너구리야? 너 누구야? 날 안 찍고 너구리를 쫓아갔어. 너구리 맞아, 근데?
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 모든 숫자엔 빨갛게 늦게까지 하고픈 거 하고 다 잤다고 느낄 때쯤 숨을 고르고 일어나다 괜찮다고 꽉 안아주는 아무랑도 약속 없는 토요일 같은 너.
이곳은 예술의 끼가 있는 마을, 바로 예끼마을입니다. 1976년 안동댐 건설과 함께 수몰되었던 애안마을의 이주민들을 위한 마을로 조성된 바로 그곳인데요. 2015년도에 아트 디렉터 한젬마 씨와 콜라보로 예술마을 조성 사업을 진행해서 현재 예끼마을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오후 다음 토요일을 닮은 네가 빨갛게 떠올라 늘 거기 있어줘. 다음 주 토요일처럼
곳곳에 사진 찍을 수 있는 예쁜 사진 포인트도 많이 있고요. 예쁜 벽화들도 많이 있어서 볼 수 있는 눈요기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맛난 식당들, 디저트 카페들도 숨어 있고요. 상 데크길도 경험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모든 경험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이곳 예끼마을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토요일 같은 너.
네가 그친 토요일 같은 나.
생각보다 볼거리 많았던 예끼마을 덕에 시간은 한참 흐르고 원래 예정되었던 길을 벗어나 지름길로 우회해 가보는데요. 길을 나서 들어선 길이 어딘지 조금 이상하네요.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 맞다고? 저 끝이 안 보이는데?
급한 마음에 급하게 경로를 수정하다 보니 이런 돌발 변수도 생기네요. 지도에는 자전거로 갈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당황스러운 임도길에 어쩔 수 없이 끌며 밀며 가봅니다. 아무래도 MTB 추천길인 것 같네요. 자전거 끌며 빠진 힘은 음료수로 보충하며 잠시 쉬어가 보는데요. 오늘 라이딩 괜찮겠죠? 자, 저희가 지금 오르는 이 길은 도립공원 청량산 옆을 지나가는 섬밭재인데요. 청량산 기슭이죠. 이 섬밭재는 길이가 3.33km, 평균 경사도가 약 6%인 오르막입니다. <laughs> 야, 너 너구리니? 너 너구리야? 너 누구야? 날 안 찍고 너구리를 쫓아갔어. 너구리 맞아, 근데? 숲속 동물 친구도 반겨주는 청량산은 이름만큼이나 싱그러움이 가득한 곳인데요. 5월의 장미는 이제 고개를 떨구었지만 들꽃들의 노래가 더해진 6월의 안동은 초록 물결과 함께 풍성함 가득 여행자를 보듬어줍니다.
느낌상 그런 것 같은데?
네, 정상인데 아무 글씨도 없는 돌멩이만 있잖아. 여기다가 섬밭재 글씨 세 글자만 포토샵으로 섬밭재 짱. 꼭 그래도 다행인 건 오르는 동안 그렇게 햇볕이 쨍쨍하지 않았다는 거. 아, 오르막은 다 힘들어요.
꾹꾹 눌렀는데?
예, 손수건으로 찍어줘.
정상 아니에요.
정상인 줄 알고 여기서 쉬고 있었는데 아닌가 봐요. <laughs> 여기서 한참을 쉬었는데 요쯤이 정상인 것 같다라는 거리감이 있었고 돌멩이도 보이고 깃대봉도 있고 느낌상
섬밭재 정상인 줄 알았으나 300m 전방이었네요. 멋쩍은 웃음 지으며 다시 페달을 밟아 가봅니다.
섬밭재 이곳이 정상입니다. 저 안동시 애안면이라는 도로 표지판이 보이는 이곳이 정상입니다. 저희처럼 실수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올라오신 다음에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뭐 바로 내려가셔도 좋고요. 여기 섬밭재까지 오면서 여기 그 지역 라이더분들을 이렇게 중간중간 루트가 갔다 보니까 여기까지 몇 번 뵀는데 여기 올라와서 잠깐 이야기를 나눴더니 저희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해주셔서 잠깐 출연하셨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마스크 내리고 됐나요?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ut that don't make it better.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Take a walk along the street if I'm feeling desert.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t work for me. I wanna play with fire, let me get hurt. Can we take it back to 95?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 Can we take it back to 95?
청량산 기슭을 따라 섬밭재를 내려와 안동에서 봉화로 넘어가 보는데요. 산과 산을 품은 봉화의 길을 따라 초록의 물결에 몸을 맡겨 달려갑니다.
Go get your DeLorean. Oh, I miss the summers with you Swipe left to right. I snuck in your window. No friend request, no. Just spent the night. I had to walk right up to your locker and risk you saying, boy, just don't bother. I know this all just makes me sound ancient.
자, 이곳은 35번 국도변에 있는 선유교입니다. 이 35번 국도는 주변 풍광이 아름다워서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로 선정된 곳이라고 하는데요. 낙동강 물길과 청량산 산줄기를 따라가는 아름다운 길입니다. 35번 국도 이 중에서도 저 아래 도산서원에서 봉화를 거쳐 태백 초입까지 이르는 구간을 미슐랭 관광 가이드북 들어보셨나요? <laughs> 미슐랭 관광 가이드북 한국편에서 유일하게 별점을 받았다고 하네요. 오면서 예쁘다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런 곳에 실린 곳인 줄은 몰랐습니다. 경북의 소금강이라고 불리는 청량산 도립공원으로 향하는 길목이라서 기암 절벽과 이 아래에 보이는 옥빛 강물이 정말 절경을 이루는 곳입니다. 저희가 여기를 오기 위해서 원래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원래 청량사를 넘어서 청량산을 이렇게 넘어오는 코스로 계획을 했다가 선유교의 멋진 풍광을 보고 싶어서 코스를 수정해서 저기 고티재 쪽을 넘어서 이쪽으로 왔는데요. 후회하지 않습니다. 조금 돌아오긴 했지만 돌아온 보람이 있습니다. 경치도 정말 아름답고 이 기암절벽에서 뿜어나오는 굉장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곳 오신다면 여기 선유교 한번 들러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Miles and miles under clear blue sky. We drive straight as an arrow flies. Nowhere to be, no dreams to chase tonight.
산줄기를 타고 내리는 초록의 물결은 열맞춘 기암괴석들 사이로 초록 물결을 내뱉고 강줄기는 다시 하늘을 벗삼아 물빛 가득한 윤수를 뽐내며 잔잔히 흘러갑니다.
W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
하늘과 강 사이 여행자를 감싸주는 산록의 향연이 여행자의 발길을 붙잡지만 흘러가는 물줄기를 벗삼아 가는 여행자는 갈 길을 재촉해 나갑니다.
You and I, our heads up in the clouds. We caught up with the birds flying south.
바람의 노랫소리에 들꽃들이 춤을 추고 잔잔한 강물이 흐르는 곳에 다다르면 산자락에 조용히 숨을 감춘 작은 정자가 여행자를 수줍게 반겨줍니다.
이 앞쪽으로 낙동강이 흐르고 있고요. 저 멀리 기암 절벽들이 정말 어마어마한 절경을 뽐내고 있는 이곳은 바로 고산정입니다. 외병산과 내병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는 곳인데요. 아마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요. 미스터 선샤인 드라마의 나루토 장면의 배경이 됐던 바로 그곳입니다. 이 고산정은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누각인데요. 경상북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황의 제자였던 금난수라는 분이 청량산 암벽 옆에 학문 수양을 위해 지은 정자인데요. 이황 선생께서도 이곳에 경치에 반해 자주 들르셨던 곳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미스터 선샤인의 그 장면이 머릿속에 싹 펼쳐지면서 왠지 조금 이 경치가 배가 되는 감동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참 예뻐요. 우리나라가.
산과 들과 하늘을 벗삼아 끊임없이 달려온 물줄기는 기암 괴석 아래 잠시 쉼을 청하고 오랜 시간 흐르던 시간의 줄기 속 옛 현인의 숨결은 여행자의 숨결에 바람을 일으키고 다시 흘러갑니다. 흘러가는 물줄기를 보며 스스로를 늘 단속하며 지내시던 퇴계 선생의 가르침이 가득하고 선비들의 곧은 지조와 절개가 흐르는 산줄기를 따라 초록 물결 속으로 페달을 밟아 나가봅니다. 산을 타고 흐르던 초록의 물결이 잠시 쉬어가고 이황 선생의 가르침이 아직 살아 숨쉬는 도산서원을 지나 이제 여행자는 안동호의 작은 마을로 달려가 봅니다.
오늘 안동과 봉화를 이렇게 살짝 돌아보는 라이딩을 했는데요. 확실히 안동이 선비의 고장이라고 하잖아요. 유네스코에 지정된 서원이라던가 이런 것도 남아있고요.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눈에 이렇게 익숙한 한옥들이, 고택들이 보이는 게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 저희 라이딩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조금 더 멀리 또 다양하게 봤으면 좋았을 텐데 여러모로
저 끝이 안 보이는데?
오늘 안동 라이딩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럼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물빛 가득 하늘을 담은 안동에는 초록이 내려와 여행자의 마음을 설레이게 하고 가는 곳곳마다 들꽃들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 귀를 간지럽히니 가벼운 발걸음으로 안동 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자, 이곳 안동호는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인공호수입니다. 안동댐이 건설되면서 자연스레 수몰되었던 마을과 학교 등은 옆쪽에 있는 예끼마을 쪽으로 이주를 하셨고, 지금 현재는 거대한 호수로 변해 있습니다.
굽이굽이 흐르는 강물 따라 초록 물길 가득한 산길 따라 옛 이야기 가득 펼쳐진 안동으로 향하는 여행자는 오늘도 행복합니다.
까만 밤들이 내린 좁은 골목길마다 발걸음 소리 쌓이고 지쳐 집으로 걸어가는 익숙한 거리 젖은 시간이 쌓여도 날 안아주는 그 따뜻한 느낌 가슴에 차올라 하늘 바라보며 나를 바라보며 반짝이는 새벽별
잘 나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화가 날이면 방 안에 불을 꺼놓고 정말 열심히 해도 그냥 그 자리 같아 마음이 상하는.
빨리 하자꾸나. 가짜라니까.